출발! 이용 대 이지홍, 이지홍 대 이용. 이용 선수가 앞섰습니다. 이용 선수 앞서 나갑니다. 슬랄롬에서 이용 선수가 약간 앞섰습니다. 이용 선수 빠릅니다. 스트레이트. 이지홍 역전. 이지홍 역전. 이지홍 역전했습니다. 원선에 이지홍 빠릅니다. 이지홍 360도, 360도. 이지홍이 앞섰습니다. 이지홍 역방향, 역방향 이지홍 먼저 진입. 오메가에서 이지홍, 이지홍. 이용 클리어, 이지홍 클리어. 이지홍 약간 앞섰습니까? 이지홍 앞섰습니다. 피니시에서, 이지홍 승리. 이지홍 준비. 출발. 동시에 거의 동시 이용 선수가 앞섰습니다. 이용 선수 빠릅니다. 이용 선수가 슬랄롬 탈출. 이용 선수 빠릅니다. 이용 선수가 원선에 진입. 이지용 쫓아갑니다. 이용 빠릅니다. 이용. 이지용 거의 쫓아갔습니다. 이지용. 거의 동시 탈출. 거의 동시 탈출. 이용 대 이지용. 역방향 슬랄롬 진입. 이용 선수 빠릅니다. 이용 선수가 거의 동시에 이지용 선수 빠릅니다. 이지용 선수 앞섰습니다. 오메가에서
둘 다 쳤다.
피니시 모릅니다. 아직까지 모릅니다. 결과.
오, 이용.